자고 있는데 옆집에서 뭐 시켜 먹을때쯤 깨워서 잠을 못자게 만들었다. 실종아동 그리는 것과 연관해서 뭐 먹는 것인가? 하는 생각과 잠을 자려 해도 잠이 오지 않고 10시 넘어 일어나 12시 넘어서 옆집 사람들 잘때까지 더러운 생각들이 계속 들어왔다. 이것을 왜 해야 하는가? 하는 생각 아침까지 이어지고 기분이 좋지 않다. 기분 더럽게 만드는 자들, 상황 이런 것들 계속 기록해야 하겠다. 사람들이 이런 것을 우울증등 정신병이라 하여 약을 먹게 하는가?